삼십칠 번 순서 문제 해보겠습니다. 자, 거울과 그 다음에 또 다른 뭐 다른 부드럽고 빛나는 표면은 여기까지가 주어지 빛을 반사시킵니다. 우리는 그 반사물, 반사된 뭐 물체를 보는 것입니다. 그러한 표면으로부터. 자, 왜냐하면 자, 그 빛의 광선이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망막의 이미지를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 망막의 어떤 이미지가 형성이 된다라고 돼 있죠. 자, 당신의 눈을 그 반사된 이미지에 고정해 보십시오. 당신이 글을 쓰는 동안에. 아직 글 쓰는 얘기 나오지 않았지. 자, 그리고 우리 거울을 똑바로 세워라. 그래서 뭐뭐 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그런 이미지들은 항상 뒤집혀 있습니다. 이 얘기가 나와야 되죠. 여기. 어떤 이미지들? 거울로 반사되는 그런 이미지들은, 자, 그리고 자, 뭐 망막에 맺히는 그런 이미지들은 다 반사된 이미지입니다. 여기가 일 번이 돼야 됩니다. 일 번. 자, 그래서 거울을 통해서 너 자신을 한번 보아라. 그리고 윙크를 해봐라. 오른쪽 눈을. 그러면 아마도 왼쪽 눈이 윙크를 너한테 하는 것처럼 보일 것이다. 자, 당신은 coded message는 아마 암호화된 메시지야. 그래서 어떤 실험을 여기서 시작하네요. 당신은 그 거울을 사용해서 친구한테 어떤 암호를 보낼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래서 그 실험 내용이 일단은 여기로 넘어가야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거울을 똑바로 테이블 위에 세워두어라. 그래서 뭐 할 수 있도록, 자, so that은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할 수 있도록 이라는 표현이지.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할 수 있도록. 그래서 테이블 위에 있는 종이가 완전히 깨끗하게 그 거울로, 거울을 통해서 보일 수 있도록. 자, 이제 메시지를 써보아라. 어떻게? 어, 바르게 보이는 메시지를. 근데 어떻게 바르게 보이는 메시지를? When you look in the mirror. 거울을 봤을 때 어떤 상황이냐면, 자, 이렇게. 이렇게 거울이 있지. 자, 그리고 이렇게. 아, 이건 네모밖에 안 되나? 자, 그리고 여기 테이블이 있어. 그 테이블 위에다가 이렇게 종이를 세워놨어. 내가 글을 써야 돼. 근데 내 눈은 여기를 보고 글을 여기다가 쓰는 거야. 그래서 거울로 봤을 때 똑바로 보이는 그런 글을 쓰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 상황이 keep your eyes on the reflected image. 자, 그래서 이 여기에다가 거울에다가 그 눈을 고정해라. 당신이 글을 쓰는 동안에 종이가 아니라. 그리고 약간 연습을 하면 아마도 이렇게 거꾸로 쓰는 게 편해질 것이다. 왜냐? 상황이 이렇거든요.
지금 봐봐. 거울에 비춰서 보이면 지금 이걸 비추면 완전 반대로 돼 있잖아. 그래서 거울에서 바로 보이려면 여기는 반대로 쓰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거꾸로 쓰는 게 거울을 보면서 연습하다 보면 쉬워질 것이다. 그래서 친구가 그런 메시지를 이제 받게 되면 아마 친구는 이런 모습을 보겠지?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을 보겠죠. 그러면 그는 그것을 거울에 비춰 보임으로써 볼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내용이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내용이 이어져서 여기가 삼 번이 되죠. 자, 그래서 씨비에이가 되네요. 씨비에이. 그럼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